안녕하세요. 저탄고지 성형을 통해 인생 역전을 꿈꾸는 벤자민 빅마마입니다. 인류의 역사가 700만 년. 인류가 농사를 짓게 되어 당질을 주식으로 섭취하게 된 것은 불과 1만 년.
지친 오후 달콤한 유혹에 끌려가 힘으로 살았지.
결국 인간의 소화기관은요, 아직 곡물 중심 식생활에 적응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빵과 면도 좋아했어.
당질을 과다 섭취해서 일시적으로 고혈당 상태가 되면 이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인슐린이 분비가 됩니다.
그런데 왜 자꾸 몸은 무겁고 졸릴까 혈당 롤러코스터 지쳐만 갔던 나 새로운 선택을 해볼까.
혈당은 근육세포로 이동해 글리코겐으로 저장되는데 문제는 바로 남은 혈당이 인슐린에 의해 지방으로 변환되어 우리들의 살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질을 과다 섭취하면요, 비만이 되고요, 인슐린은 비만 호르몬이라고 불리게 된 것입니다.
마음 먹었죠. 내 몸에 맞는 에너지 찾아 나설 시간.
농사를 짓기 전에 인류의 식량은 어패류, 고기, 버섯, 열매, 뿌리채소, 곤충, 해초 등등이었다고 합니다.
안녕 탄수화물, 이제는 조금만 지방 친구들.
그래서 오늘 빅마마는요, 다시마면 콩국수를 제안합니다.
우리 몸의 새 연료가 돼 저탄고지 라이프.
자, 콩국물에는요, 이미 아몬드와 호두까지 갈아 넣었고요.
새로운 시작이야. 건강한 지방이 내 몸을 움직여 활기찬 나
오이와 양배추는 소금과 설탕에 절여서 감칠맛을 더했습니다.
다른 에너지 느껴.
그리고 깻잎은요, 고명으로 얹어서 상큼함까지 더했죠.
탄수화물은 적게 지방 가득 이게 바로 저탄고지 FAOCFM 마법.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지방을 태워 에너지 만드는 키토시스. 숨어있던 체지방이 활활 타오르네.
엄청 고소하고요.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유와 버터 싱싱한 고기 푸른 채소도 잊지 마.
깻잎까지 들어가서 매운매운 상큼한데 정말 맛있네요. 저탄고지 성형을 통해 인생 역전의 기적을 여러분과 함께 하고픈 빅마마는 다음 시간에 더 맛있고 더 건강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뵐게요.
혈당 스파이크는 이제 안녕이야. 몸도 마음도 가벼워져 날아갈 것 같아.
안녕. 아유, 우리 작골도 저탄고지 성공해서 날씬해져야 될 텐데.
안녕 탄수화물, 이제는 조금만 지방.